지금부터 4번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는 기존 3번 문제처럼 주어지는 블럭은 일단 없습니다. 그 내용은 동의를 하고, 4번 문제만 갖고 있는 또 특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저희 그 문제 지문에 보면 기존 코드를 수정한다 그랬거든요. 저희가 앞전 그 3번 문제 풀었을 때는 이제 제공되는 블럭 없이 필요한 블럭을 그 필요한 위치에 팔레트에서 꺼내서 사용을 했었는데, 4번 문제는 주어지는 블럭이 없는 거는 동일하고요. 단 해당하는 그 팔레트 쪽에서 어떤 블럭을 꺼내는 게 아니고 코드가 다 완성되어 있어요. 근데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는 블럭으로 완성이 되어 있거든요. 자, 그 부분을 문제에서 설명으로 나열되어 있는 이 조건 내용들하고, 그러니까 프로젝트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이죠. 자, 이 부분하고, 자, 아래쪽에 내려가면 각각 그 어디 부분을 고쳐주세요라고 나오는 조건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해결을 해서 전체적인 프로젝트가 완성될 수 있게끔 수정을 해달라라고 하는 부분이 4번 문제라고 보면 됩니다. 자, 기존 코드를 수정한다는 의미로 좀 체크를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설명 쪽에 저희 내려와 보면 아래쪽에 있는 이 결과하고 좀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코프라고 하는 스프라이트가 있대요. 아마 그 사격하게 되면 이렇게 그 가늠자하고 가늠쇠 이렇게 맞춰서 그 일치했을 때 총을 쏘는 그런 형태 있죠. 그러한 이렇게 십자 모양의 붉은색 원 같은 모양이 하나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스코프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이 마우스로 움직이면 이 스코프가 이제 따라오게 되는 형태로 완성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읽어보면 스코프 스프라이트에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면, 그 마우스가 움직이면이겠죠. 자, 움직이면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자, 클릭을 하면, 자, 마우스를 왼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총소리를 재생할 수 있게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마우스가 움직여서 특정한 위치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총소리가 나면서 총을 쏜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첫 번째 부분은 이제 그와 관련된 내용이고, 자, 두 번째 보면 딱정벌레하고 무당벌레가 아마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림 결과 이 화면에도 보게 되면 이렇게 그 딱정벌레도 있고 무당벌레도 있어요. 자, 이 두 개의 벌레가 이 무작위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일정한 방향을 두면서 뭐 벽에 부대면 이게 뭐 튕기는 효과가 있거나 여러 가지 뭐 조건을 줘서 이렇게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자유자재로 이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자, 그거를 스코프 스프라이트를 이용을 해서 맞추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 딱정벌레하고 무당벌레가 주어진 조건에서 복제가 된다는 거죠. 아마 일정 타임이나 아니면 그 일정 그 기다리는 시간을 적절히 이용을 해서 무대에 복제를 해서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부분이 있고, 자, 그래서 마우스로 해당하는 그 스프라이트를 클릭을 했을 때, 잡은 벌레 수라고 하는 그 변수 같습니다. 밑에 보면 여기 아래쪽에 있죠. 변수. 자, 이 변수의 값을 일씩 증가시킨대요. 그리고 잡혔네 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풍선 도움말처럼 뭐가 메시지를 뜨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잡았다라고 하는 것은 나만의 블록으로 정의되어 있어서 해당하는 조건에 맞게끔 스크립트를 잘 구성해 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잡았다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 스코프를 이용을 해서 잡았어요. 클릭해서 총소리가 나서 잘 맞추면 잡았다라고 하는 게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복제되는 상태에 있는 벌레들이라든가 아니면 딱정벌레 말고도 무당벌레도 이렇게 맞추면 해당하는 내용이 반복적으로 이 점수도, 그러니까 잡은 벌레수라고 하는 변수값도 일씩 증가해야 되고 잡혔네라고 하는 말을 맞출 때마다, 정확히 맞출 때마다 반복적으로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거는 나만의 블록으로 만들어 놓고 필요에 따라서 이 블록에 와서 해야 될 일을 하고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게 나만의 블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실제 코드를 보면 뭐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아래쪽에 내려가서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한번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처음 나온 게 뭐냐면 지금 스프라이트는 딱정벌레에서 두 군데를 고칠 거예요. 두 곳을. 그리고 무당벌레에서 이제 한 곳을 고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딱정벌레라고 하는 스프라이트 코드에 정확히 정확히가 아니죠. 정의된, 예, 코드에 정의된 잡았다라는 블럭, 이 나만의 블럭이라고 하는 녀석이잖아요. 자, 그 해당하는 그 정의된 블럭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나만의 블럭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어딘가의 어떤 동작이 잡았다라는 나만의 블럭에 가서 할 거 있으면 하고 돌아오세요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블럭 내용과 관련된 부분을 저희가 이제 해보도록 할 건데, 자, 거기에 주된 내용이 뭐냐면, 마우스 포인터가 닿았거나, 그래서 뭐 무조건 클릭만 했다고 해서 마우스로 클릭했다고 해서 벌레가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벌레 위치에 마우스 포인터에 닿아야 돼요. 그리고 클릭했을 때 그게 닿았다. 그럼 이게 마우스 포인터가 닿았다는 거하고 마우스로 클릭했다라는 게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이제 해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블럭을 한번 이제 불러올 거고, 자, 그렇게 되면 잡혔네라고 하는 거를 0.5초 동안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잡은 벌레 수의 변수값은 일씩 증가한다고 했고, 잠깐 숨긴 다음에 3초를 기다리고 다시 또 보이게 하겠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맞추면 이제 잡혔네라는 메시지도 띄우고 해당하는 그 벌레는 이제 죽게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하면서 3초 있다가 다시 또 생기는 겁니다. 네, 그러한 그 내용을 해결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코드로 한번 돌아가 보죠. 자, 이쪽에 왔고 저희가 지금 해야 될 녀석은 이제 딱정벌레라고 하는 녀석이니까, 자, 딱정벌레 쪽에 저희가 왔고, 자, 여기에 그 있는 블럭들 중에 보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돼요. 내려가면 자, 요렇게 지금 나옵니다. 잡았다라는 정의하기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어딘가에서 자, 위에 지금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 위에 보면 잡았다라고 하는 걸로 호출시키게 하는 게 있어요. 이게 갔다가 밑에 거 하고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 위치로. 그래서 이 나만의 블럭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만드는 내용이 이러한 내용들인데, 뭔가 반복적으로 갔다가 와서 또 뭔가 진행하다가 이 내용의 블럭을 만나면 또 여기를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고 하는 기능을 우리가 나만의 블럭이라고 합니다. 일종의 일반 텍스트 언어에서는 뭐 함수다라고 표현하는 내용과 같은 의미거든요. 자, 의미는 알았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아래쪽에 있는 걸 하고 돌아 올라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밑으로 내려와 볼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는가라고 하는 거하고 마우스로 클릭했는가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부분에 닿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해서 여기를 마우스 포인터가 닿았는가. 왜냐면 이 무대에서 움직이면서 이 벌레를 클릭할 때 이 위치에 갖다 맞춰놓고 마우스를 클릭할 거잖아요. 그래서 클릭했을 때와 이게 위치한 것이 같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빈 공간을 여기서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클릭한 건 맞지만 이 그 해당하는 스코프라고 하는 녀석이 벌레하고 같은 위치는 아니니까 맞춘 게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클릭했을 때와 이 스코프의 위치가 벌레하고 딱 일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둘 다 닿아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서 그 옆에는 여기는 마우스 포인트가 닿았는가고 여기는 눌렀는가는 마우스를 눌렀는가잖아요. 그래서 마우스를 누른 거를 저희가 찾아주면 됩니다. 자, 마우스의 값이 눌렀는가라고 했는데, 자, 지금 이 블럭으로 해서 쓰는 거는 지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키보드로 누르는 값으로는 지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 빼야 됩니다. 저걸 빼서 바깥으로 빼내고, 자, 감지 쪽에 가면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가 눌렀는가라고 하는 블럭이 별도로 존재해요. 이렇게. 그래서 마우스를 클릭했는가를 이렇게 가져오면 됩니다.
자, 여기 부분에 그러면 가운데에 있는 그리고라고 하는 말이 지문에 나와 있는 거하고는 약간 좀 그 해석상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문 잠깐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거나 라는 말이 약간 그 수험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혼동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게 요 내용상으로만 본다면 포인트가 닿았던지 마우스를 클릭했던지 둘 중에 하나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벌레를 잡는다고 하면 그건 올바르지 않을 겁니다. 이 전체 프로젝트를 이해하는 거에서 봤을 때는 마우스 포인터의 위치하고 그 다음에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동시에 두 개가 만족했을 때에 딱정벌레에서 클릭한 게 잡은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지문상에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마우스 포인트가 닿았다는 거하고 마우스로 클릭했다라는 게 동시에 만족을 해야 돼요. 그래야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 자, 그리고 마우스는 그 스코프라고 하는 녀석이 마우스가 움직일 때마다 따라오거든요. 자, 이거는 코드를 보면 돼요. 코드에 보면, 자, 스코프에 보면 여기 써 있거든요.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움직이는 대로 그걸로 이동을 하게 돼 있어요. 이걸 반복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그리고 마우스를 클릭하면 총소리도 나게 해주는 거고, 이게 스코프라고 하는 이 스프라이트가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 야, 이거는 마우스 움직일 때마다 따라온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마우스 포인트, 이 움직이는 그 포인트에 닿는 거하고 또 클릭을 했느냐가 중요하잖아요. 클릭을 했을 때 이게 잡았다라고 하는 표현이니까. 그래서 이 잡았냐라고 물어보는 쪽에 왔을 때 이 작업이 일어났다면 잡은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말을 하겠다는 거죠. 자, 메시지의 말은 뭐냐면 잡혔네 라고 하는 요런 메시지를 쓰면서 뒤에 느낌표가 있어요. 그래서 잡혔네 라고 뒤에 느낌표까지 잘 썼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 뒤에는 몇 초 동안 얘기할 거냐면 0.5초 동안 얘기할 거예요. 이건 뭐 그냥 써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잡은 벌레수라고 하는 이 값을 증가시킬 거니까, 자, 이 선택해야 되는 목록에서 잡은 벌레수라고 하는 변수 이름을 일단 바꿔줘야 돼요. 자, 그리고 하나씩 증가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 값을 1로 또 변경을 또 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잡은 상태에서는 숨길 거거든요. 그래서 숨기는 게 먼저 이렇게 위로 와야 되고요. 그리고 자, 3초 동안 기다린 다음에 보이기가 뒤에 있어야 돼요. 자, 제가 지금 지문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쭉 이렇게 하기는 했는데, 자, 지문 내용에 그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잡혔네 라고 하고 0.5초 동안 말하게 하라. 그 내용 했죠. 그리고 잡은 벌레 수를 자, 1만큼 바꾸고 그 다음에 숨기고 3초 기다리고 다시 보이게 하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부분에 잡았다라고 하는 정의된 블럭, 이게 나만의 블럭이거든요. 그 위치와 관련된 내용을 저희가 수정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봐볼까요? 자, 이제 두 번째 겁니다. 자, 딱정벌레 스프라이트 코드에 보면 다음과 같은 작업을 좀 완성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 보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을 때 이랬습니다. 자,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무조건 잡은 벌레 수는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처음 시작한 거니까. 그래서 잡은 벌레 수의 값은 일단 기본적으로 0으로 줄게요. 이런 얘기입니다. 시작이 되면 무조건. 그리고 5번 반복을 하겠대요. 어떠한 반복을 할 거냐면 5초를 기다린 다음에 나 자신을 복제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딱정벌레도 5개 복제를 하고요. 저희가 무당벌레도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게 같은 코드를 갖고 있거든요. 이제 이러한 형태일 때는 약간 그 시험 문제를 풀 때 약간의 좀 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현재 딱정벌레라고 하는 위쪽에 보면, 자, 이걸 좀 수정해 달라는 거예요. 여기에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건 수정해 주면 되는데, 자, 무당벌레 쪽으로 제가 한번 가볼 거예요. 무당벌레 쪽에. 자, 여기에 있는 내용이 저희가 지금 방금 전에 지문으로 봤던 요 딱정벌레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변수값 0, 5번 반복하고 5초 기다리고 나 자신을 복제하는 거를 5번 반복하겠다라고 하는 요 부분의 내용하고 일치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지금 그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그래서 이렇게 뭔가 그 딱정벌레와 무당벌레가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개념 자체가 거의 같다 보니까 이럴 때는 이제 다른 스프라이트를 빨리 참조를 해서 본다거나 이게 뭐 100% 일치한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지금 같은 형태의 문제는 움직임이나 이런 게 종류만 달랐지 같은 형태라는 걸 느낄 수 있다면 그 해당하는 타 스프라이트도 가서 한번 참조를 하고 이렇게 현재 만들어야 되는 블록에 와서 이렇게 좀 도움을 받으면서 보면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이 문제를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든 문제가 그렇진 않다는 겁니다. 자, 딱정벌레 돌아와서, 자, 우리 해야 될 일은 뭐 간단하죠. 이 해당하는 변수가 잡은 벌레 수가 처음에는 0부터 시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 반복되는 게 요런 순서가 좀 잘못돼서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변형을 해야 됩니다. 자, 5번을 반복을 할 거고요. 그리고 5초를 기다릴 거예요. 그러니까 5초마다 아마 복제되는 게 생기겠죠. 그리고 누구를 복제할 거냐면 현재 스프라이트를 딱정벌레라고 이렇게 클릭해서 딱정벌레라고 해도 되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딱정벌레라는 이름이 안 나오고 해당하는 이 스프라이트 내에서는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뭐 다른 쪽에 있는 무당벌레나 스코프는 여기에 종류에서 또 이렇게 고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되든지 다른 스프라이트를 갖다가 복제하는 것이 이 복제 개념으로 선택할 수 있는 종류다라고 보면 되겠죠. 어쨌든 현재는 나 자신인 겁니다. 딱정벌레를 복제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것도 해결이 됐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보면, 자, 이제 무당벌레 쪽에서 뭔가 해야 될 일을 좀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자, 무당벌레 쪽에 가보면 다음과 같은 코드를 하겠다라고 했고, 자, 여기도 뭐 프로젝트가 시작될 때 뭔가 해야 될 내용이 아마 있는가 봐요. 자, 기본적으로 보이게 한다 그랬고, 방향은 0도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이제 뭐 어느 쪽으로 바라보고 있겠느냐 이런 건데, 0도 방향으로 바라보면서 뭔가 시작하겠다는 얘기인 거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1부터 3의 난수 값이, 그러니까 난수로 발생되는 값이 1이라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앞에 아마 그 임의로 나오는 숫자를 1부터 3까지 나오게 하고 그 숫자가 1이 되어진다면 이런 얘기겠죠. 그때 시계 방향으로 35도 회전하겠다. 이게 같은 방향으로만 계속 가면 너무 규칙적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난수의 값이 1이 나올 때는 이제 뭐 섞는 거예요. 임의로 막 나오게 해놓고 1이 나오면 방향을 시계 방향으로 35도를 이렇게 돌리는 거죠. 이렇게 돌리는 거를 한 35도 방향을, 너무 크네요. 그죠? 35도가. 35도 정도를 이렇게 뭐 움직이게 하면서 움직이는 방향을 좀 틀겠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0도는 이제 위쪽을 바라보고 있는 건데, 이제 이런 방향을 갖다 조금씩 이렇게 이제 움직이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한 조건에 대한 부분을 한번 잘 수정해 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자, 코드로 옮겨서 자, 무당벌레로 한번 가볼게요. 자, 무당벌레에 왔고, 자, 이게 시작이 되어졌을 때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보면 이 위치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 위치. 자, 여기서 시작해서 되었을 때라고 이제 보면은 되고요. 자, 아래쪽에 지금 내용을 보면 여기 이제 복제되었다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잡았다라는 정의니까, 자, 이 스크립트들은 지금 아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더 아래로 내려가도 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 이 위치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문제 지문에 보면 자, 프로젝트가 시작하자마자 모양을 보인 다음에 0도 방향을 본다 그랬거든요. 자, 그런데 자, 지금 현재 주어진 이 내용으로 보면 이 보이기와 0도 방향으로 보는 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그 샘플 형태의 이제 문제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약간 조금 수험자 입장에서 뭐 고쳐야 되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이제 이럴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이게 이제 실제 검정이 진행될 때 이런 부분도 조금 체크가 될 거라고 봅니다. 아마 이런 각도나 이런 것들을 아마 이렇게 틀어놨을 거예요. 이렇게 틀어놓고 고치게끔 아마 했을 거거든요. 보이기도 아마 숨기기라고 한다거나 그럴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을 잘 찾아서 보이고 나서 0도 방향으로 볼 겁니다 라고 하는 것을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이 부분은. 자, 첫 줄 내용은 해결은 했어요. 우리가 이 부분은 해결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다른 문제와 조금 다르게 전체적으로 다 고치라는 의미가 아니고 문제에서 요구했던 부분만 저희가 고치면 되거든요. 자, 그 부분이 어디냐면 자, 이 부분이 되겠죠. 만약에 뭔가 물었다는 부분이 여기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고치면 되고, 아마 이렇게 물어보는 과정이 뭐가 문제가 생긴 것 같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값도 35도를 돌려야 되는데 90도를 지금 돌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블럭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까지는 맞는데, 자, 요걸 좀 꺼낸다는 게 잘못 꺼내졌네요. 자, 이걸 꺼내야 되겠죠. 요 부분을. 자, 이 블럭은 버리고요. 자, 연산 쪽에 가면 같다라고 하는 블럭이 있어요. 같다라고 하는 블럭. 자, 그리고 난수를 발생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난수로 발생된 값이 1이 되어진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무한반복 내에서 난수를 계속 발생하면서 1이 되어지는 상황이 뭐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시계 방향으로 자, 35도니까, 자, 방향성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되어 있으니까 35만 쓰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35도 도는 걸로, 자, 이러한 조건을 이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밑에 내용까지 전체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문제에서 조건에 주어진 대로, 자, 전체 완성은 지금 끝난 상태입니다. 자, 한번 돌려보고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자마자 이제 두 마리는 기본적으로 있는 상태고요. 자, 5초 정도를 제가 좀 지나 볼게요. 아, 복제가 됐네요. 그죠? 자기 자신 복제를 하면서 뭐가 더 생긴 거 볼 수가 있어요. 5초 더 지나 볼게요. 자, 또 복제를 하죠. 그죠? 그 처음 체크했던 그 위치부터, 그 벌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맞추면, 자, 이렇게 맞추면 해당하는 게 잡았다라는 게 되죠. 자, 이게 이제 정확히 일치를 해야 잡았다는 게 됩니다. 그러면서 화면에서 잠깐 없어지면서 또 5초가 지나면 다시 또 생겨요. 복제는 계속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지금 맞추고 있는데, 네, 이것도 정확지 않으면 잘 안 맞습니다. 네, 동시에 잡히기도 하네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이전 문제를 풀 때도 그랬지만, 자, 프로젝트를 꼭 돌려보셔야 돼요. 돌려보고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잘 진행이 되는지. 지금 제가 요 4번 문제를 풀 때는 지금 특별하게 뭐가 문제가 있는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잘 진행이 된 걸 볼 수가 있고, 자, 그래도 이제 프로젝트가 잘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시간적 여유가 좀 있으면 반드시 문제 지문에 가서 해당하는 조건대로 이제 잘 만들었는지 반드시 꼭 확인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전체 완성도 했고, 프로젝트를 돌려서 실제로 잘 동작을 하는지도 확인을 좀 했습니다. 자, 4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